생활 환경이 빠르게 바뀌면서 농식품 소비 행태도 급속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장을 찾기보다는 온라인으로, 또 즉석밥 같은 가공식품 소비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간기획 농업이 미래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가정주부가 집에서 인터넷으로 장을 보고 있습니다. 장을 자주 보기 힘든 맞벌이 가정이나 영유아가 있는 가정에서 이용이 늘면서 온라인 농식품 구매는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씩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상품을 한눈에 비교하기도 좋고요. 어, 외출하기 힘들 때 이렇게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면 배송도 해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채소도 소포장으로 손질된 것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었습니다.
저희 가족 수가 적다 보니까 너무 많은 음식을 해서 재료를 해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 조그만하게 포장돼 있는 걸 하면 낭비가 되지 않고 바로바로.
싱글족 증가와 맞물려 건강과 맛을 공략한 가정 간편식도 집밥을 대신하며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쌀 구매액은 매년 감소하고 있지만 쌀 가공품 구매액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오프라인 중심의 농산물 구매가 온라인으로 크게 변하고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고요. 이에 맞는 품종 개발과 그다음에 포장재 개발, 마케팅 기술.
지역에서도 로컬푸드 매장을 중심으로 제철 식재료를 매주 가정으로 공급하는 꾸러미 사업이 시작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편리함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의 식탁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우리 농업과 유통에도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